232페이지 원의 방정식입니다. 자, 원의 정의부터 봅시다. 원이란 것은 자, 한 점, 한 점 원의 중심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모든 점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원이라 그럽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누구? 자, 원의 중심과 원 위의 한 점을 뭐라 불러? 반지름이라 부르죠. 반지름. 자, 반지름 이게 뭐야? 얘가 기본형. 얘가 뭐야? 표준형이죠. 자, 기본형은요. 원 위의 한 점 O와 자, 원 위의 한 점 O와 자, 한 점 P를 어떻게 이었을 때 이게 뭐가 돼? R이 되겠지? 자, OP의 길이와 R 반지름 R이 같습니다. 자, OP는요. 자, 우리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x2-x1의 제곱 더하기 y2-y1의 제곱으로 풀면 자, x 빼기 0의 제곱, 자, y 빼기 0의 제곱이니까 우리 OP라는 것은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이겠죠? 얘가 뭐랑 같다? R이랑 같다. 양변을 제곱하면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r의 제곱이랑 뭐가 나와? 기본형이 나옵니다. 자, 얘는 뭐야? x-0의 제곱이니까 원의 중심은 0,0이고 반지름은 r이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자, 표준형, 표준형. 표준형은 자, 이 점이 a, b예요. a, b. 자, 이 점이 x, y. 자, OP를 이으면 이게 뭐야? R이죠, R. 그래서 자, OP와 R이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양변을 제곱제곱하면 OP의 제곱은 R의 제곱이고, 자, 원래 루트 있던 게 없어져 버리죠. 제곱이 있으니까. 그래서 x-a 제곱, y-b 제곱은 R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의 중심은 a, b가 되고 반지름은 R인 뭐가 된다? 표준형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1번. 자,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 길이. 자, 얘는 뭐야? 0,0이고 반지름은 루트 12. 그러니까 2 루트 3이겠죠? 자, 얘는 뭐겠어? 자, 1, 마이너스 4. 반지름은 4가 되겠죠? 자, 얘는요. 자, 얘는 x-0의 제곱이니까 0,1. 반지름은 3 되겠죠? 자, 얘는 마이너스 3,0이고 반지름은 5가 될 겁니다. 자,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랬지. 중심이 원점입니다. 어떻게 돼? X의 제곱, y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니까 뭐라 써야 돼? 4라 써야겠죠. 자, 얘는요. 자, x-2의 제곱에 y-3의 제곱은 반지름이 r의 제곱이니까 25라 쓰면 됩니다.